안녕하세요. 아무개입니다. 6월 1일, 6월의 첫날이 휴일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벼려왔던 화담숲에 다녀왔습니다. 화담숲은 가을에 참 예쁘다던데 가을에는 아직 가보지 못했고요. 지금 가도 너무 예쁜 곳이네요. 화담숲에 가는 길목부터 꽃길이 형성이 되어 있어서 좀 너무 좋았고요. 화담숲에 들어가자마자 많은 단풍나무들이 있어서 색이 있는 단풍나무들이라 이뻤습니다. 꽃은 그렇게 많이 없지만 나무 잎의 색들이 연두, 빨강, 초록, 연초록, 지금밖에 볼 수 없는 그런 색색으로 채워져 있어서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은 것 같았습니다. 군데군데 올라가다 보면은 지루하지 않도록 볼거리도 해놨고요. 어느 정도 올라가서 이렇게 전경을 보니까 저 아래 저 입구에 보이는 식당과 카페가 한눈에 보이고요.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자연 산에서 내려오는 그 물이 아기자기한 폭포를 이루고 있고 볼거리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물 흐르는 소리도 너무 듣기 좋았고요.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이렇게 하트가 돼 있는 이 출렁다리를 건너서 이제 본격적인 구경을 했는데요. 산책길 모두 다 데크가 깔려 있어서 이렇게 걷기에 아무 무리가 없었고요. 산은 오르막길로 올라가서 내리막길로 내려오는 그런 코스였는데 중간에 이렇게 산에서 이렇게 흘러내려오는 그 물로 이렇게 물레방아도 만들어 놨어요. 예전에 물레방아로 방아도 찍고 했다는데 지금은 정말 보기 힘들지요. 어디 관광지나 가야 있는 그런 물레방아인데 여기 자연적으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보기도 좋고 좋았습니다. 아담한 이런 수국 정원이라고 할까요? 정원도 군데군데 만들어 놔서 이렇게 쉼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었습니다.
Lighten up, take me on your magic river.
수국들이 보기 좋죠. 연세 드신 분들이나 이게 어린이들도
Tell me all your dreams alive.
올라가기에 전혀 무리가 없도록 해놨더라고요.
Sign me up and tell me about the people that you know who are trying to feel alive.
그래서 큰 무리 없이 구경하면서 슬렁슬렁 걸으면서 그러면서 이게 숲 전체를 구경하기 딱 좋았습니다.
Life can get hard, so honey, if you need to cry,
드디어 자작나무 숲에 들어왔는데요.
just come share my pillow and rain, rain, go away.
자작나무 숲에 들어오자마자 정말 너무 이뻤어요. 하늘은 너무 파랗고 나무들이 좀 저렇게 하얀 게 특징이죠. 자작나무는. 우리는 데크길을 안 걷고 이게 빠른 길로 해서 돌 계단으로 해서 한번 올라가 봤습니다.
I wanna hear about everything you're ever thinking. You know that I can take the truth.
자작나무가 너무 많이 심어져 숲 전체가 자작나무인 것처럼 심겨져 있어가지고
Call me out if you think I'm ever slipping.
정말 힐링이 됐습니다. 요렇게 데크길로 가면은 한참 걸어야 되는데 깨를 부려서 저희는 빠른 길로 해서 계단으로
Baby, if you want us, you know time is on our side.
숲을 가로질렀죠.
And things are gonna haunt us, we'll just have to put aside.
정말 이쁘죠? 연초록의 나무 잎들과 자작나무의 이 빛깔이
I'm right here if you just need to cry.
정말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Come back, share my pillow, and rain, rain, go away.
군데군데 이렇게 돌탑도 만들어 놨고요. 저 앞에 저기 보이는 거는
Been some time since you fixed me.
힘들어서 조금 걷기 힘드신다 하는 분들은 요걸 타시면 됩니다.
I'll never forget your time.
모노레일이죠. 모노레일을 타고 이렇게 정상까지 올라가는 것도 좋지만 총 걷는 게 한 2시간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 또 산속에서 언제 이런 공기를 마셔보겠어요.
I know if I need it,
그래서 모노레일은 다음 기회에 타기로 하고 걸어봤습니다.
crying on my
이렇게 빠른 길로 해서 올라간 거지요.
rain, rain, go
너무 좋았습니다.
go away.
가을에 이 단풍이 들 때 꼭 다시 한번 와보고 싶은 곳이에요. 이렇게 자작나무 숲은 끝이 나고 있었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자작나무 숲은 겨울에 와도 좋을 것 같군요.
We began to feel the fire.
정말 예쁘죠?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자작나무 숲 뒤로는 양치료 정원과 소나무 정원이 있습니다. 두 정원은 다음 시간에 다시 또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감사합니다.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